안녕하세요. 뭘봐티비의 민규입니다. 오늘 할 것은 연날리기인데요. 근데 제가 목이 쉬었어요. 좀 이해해주세요. 그리고 오늘의 게스트가 있습니다. 제 친구 강진이! 산진이! 자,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연싸움, 연싸움. 야야, 가자! 아, 그리고 각자 연 이름, 이름 말하십시오.
제 연 이름은 봄바디어 크로코딜러로 하겠습니다.
산진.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. 산, 강진, 당신은?
전, 저는 독수리로 하겠습니다.
오케이. 저는 김존발발씨입니다. 자, 바로 한번 가보십시오. 아, 연날리자. 으아, 잠깐만요. 왜 내 거만 안 날아. 가자. 갑시다. 안 돼. 김전발발씨 비행! 비행! 안 돼. 자, 봄바르드래요. 크로코딜로 자, 잘 날고 있고. 독수리요, 독수리요. 독수리요, 잘 날고 있습니다. 하지만, 김조발발씨는, 아, 아이고, 날개 다쳤나봐요. 자, 지금이다. 김조발발씨! 안 돼! 제발. 연싸움을 해야 된다고! 오케이! 날았다! 김전발씨! 비행! 안 돼. 하강. 안 돼. 그랬어요. 오늘 바람이 생각보다 많이 안 불어요. 질질 끌려 달리는 김전발발씨. 빨랑빨랑 안 날아! 어? 야, 비행! 김전발발씨! 비행! 아, 너 홍보스카 해야겠다. 벤치 위에서 해볼게요. 자, 그리고 여기는 남생의 초등학교. 저희가 다니는 초등학교입니다. 어, 어, 지금이다! 김정발발씨! 안 돼! 저거는 실패작인 것 같네요. 제가 줄적, 줄점, 줄점 가볼게요. 잠깐만요.
제 분발을 크로코딜로 날겠어.
아, 제발. 됐다. 자, 갑니다. 김철말씨. 야, 그럼 너희들이 싸워! 자, 독수리 오늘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! 싸움! 시작! 어, 시작하자마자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사망. 아, 김조말씨 비행! 아, 왜 안 날아? 이건 좀 까말 좀 더 해야겠어요. 딴 애들 건 잘 날고 있네요. 아이고, 순식간에. <laughs> 잠깐만요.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가 가장 잘 날고 있는데요. 아, 이런. 아, 저 지금 한 번도 못 날렸어요. 이거 말입니까? 자, 줄 감고. 오케이, 날자! 김졸마벌씨! 납니다. 보이, 보이세요? 날고 있어요! 나 대결을 신청하지! 아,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! 안 돼! <coughs> 아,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. 아! 김전말벌씨! 비행! 여기다! 둘이 치열한 싸움. 안 돼! 할 수 있어! 이길 수 있어! 안 돼!
이겼습니다, 제가.
줄이 꼬였어. 줄이 꼬였다고! 풀어봐.
제가 죽어요.
<laughs> 아이, 나 날아가게 하지 마.
괜찮아, 내 독수리
일단 저는 그냥 카메, 카메라맨으로 전직해야겠어요. 자, 자, 둘이 싸웁니다. 강산대절, 강산대절, 강진이 대 산진이입니다. 아, 아, 근데 이번 건 좀, 좀 큰일 났습니다. 바람이 너무 안 부는데요. 자, 바람이, 어! 갑자기 잘 붑니다! 지금, 지금이 기회예요! 제발! 아, 따! 달려!
제발! 제발! 이, 안나랑. 이, 사람냥. 여러분, 저 애들이 저기 멀리 있거든요. 몰카를 찍어보겠습니다. 연, 연 날리기 컨, 컨텐츠가 끝난 줄 알 때 계속 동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. 오케이? 알겠죠? <laughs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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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보겠습니다. 자, 아, 저 카메라맨으로 전직했습니다. 야, 나 카메라만 할게. 아, 내, 어, 잠깐만.
아, 이게 풀려가지고 그냥
내 거 난다. 난다! 김존말벌씨! 드디어 성공할까? 깍! 아, 깍을 까버리고. 아, 그럼, 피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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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으, 망했어.
나도 망했어.
어,
안 망했어.
비켜봐. 이제, 이제 망했어! 이제 망했어. 이제 망했어.
오늘 나쁜 짓 하고 있는 기분이 열심히.
아, 저희 셋 다 망했습니다. 어떡하죠? 어, 강진이 거 성공. 좀 많이 헷갈리시죠? 파란 안경이 강진, 빨간 안경이 산진입니다. 많이 헷갈려도 이제 게스트로 계속 출연할 거니, 아, 그래도, <laughs> 그래도 좀 잘 이해해 주십시오. 에이! 아, 큰일 났습니다. 바람이 안 불어요. 줄 감아야겠어요.
망했는데요.
왜요?
그러니까.
이거 뭐야?
풀리.
Oh my god. Holy moly god. 형, 산진이 거, 연 이게 풀렸습니다. 어떡하죠? 어.
이게 이것까지 상태가.
잠깐, 잠깐만요. 제가 좀 고치고 올게요. 잠깐. 산진이 거 고치고 와요. 잠깐만요. 자, 산진이 거는 못 고쳐서 그냥 실을 잡고 하기로 했습니다. 어, 잘하면 화상을 입을 수 있긴 한데, 괜찮아요. 안 죽어요.
산진이 잠시 실성했어요. 야, 지금 달리고 있으면 보, 보이세요? 저는 안 보여요. 아, 오십 미터는 뛰었는데. 아, 이제 저 이제 곧 이번 콘텐츠를 망했습니다. 하고 하고 이제 끝을 할 건데 그때부터 몰카 시작할 겁니다. 그때 이 탄으로 올게요. 알겠죠? 이제 곧 할 거예요. 어! 김정말 말씨! 알았다! 안 돼! 야, 왜, 산지야? 왜 부서졌어? 왜?
새끼 터지고 안 들어가요.
아.
뭐가요?
어? 어, 이게 이렇게 되면은,
넣을 수 있긴 한데.
어?
부서진 건데요?
응, 찢어졌다.
부서진 찢, 찢어진 소리래. 금방 나면 안 되는데.
찢어진 아, 뭐, 찢어진 건?
거는 뭐 괜찮습니다.
뭐, 날.
이거 좀 다시 괜찮아요. 안 죽어요.
맞아요. 자, 저희 학교, 이렇게 된 겸 저희 학교 보여드리겠습니다. 뚜루뚜루뚜, 뚜루뚜루. 저런 아주 예쁜 놀이터와 여기 축구 골대. 지금 잔디가 자라고 있고요. 이렇게 시간 있고, 저희 학교 이렇게 생겼습니다. 많은 방문 부탁드려요. 저는 저도 보이습니다. 저 있고요. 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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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쩔 수 없게 이번 컨텐츠는 실패 망했습니다.
이거든요.
망했습니다.
나 검정색 바지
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에 봐요. 알았어.
근데 나, 나 아직 근데 되고 있긴 나아간다. 그때 기억 안 나? 선생님 이상한 거 하지 말라.
어,
선생님.
아, 어떡해.
어떻게 선생님 어떻다. 엄마 저기 테이프, 근데 엄마한테 테이프 붙여달라고 하면 안 빠지지 않을까?
괜찮아? 괜찮아?
뭐가?
괜찮아?
뭐가?
아니, 그거.
이거? 진짜 테이프 붙이면 안 돼.
응.
어, 음.
자, 그냥 계속 날려보자. 날리고 이제 곧 집 가자. 이야!
지금 화법템 들킬 뻔했어요. 중간에 제 친구 강진이가 눈치챌 뻔했어요. 아, 저희 이제 지금 연타 날리고 뵐게요. 저, 그때 좀 정지. 빨리 가자. 아니, 오늘 왜 바로 안 보냐고.
그러니까.
아니, 아니, 앞에 왜 지역이야! 지금이랑 같이 찍을까?
그래서 그렇게 하니까 이렇게 아, 뭔데 뭐. 아, 여기 골목이라서 그래.
아, 맞네.
어, 이거 좀 안 붙네. 저 바람이 안 불어.
오늘 바람이 안 불어?
네.
엄마, 엄마는 어디 갔어?
아니, 아예 안 나와요.
엄마는?
어, 어, 에비데미는 에피데믹 울었어요.
저,
아, 그렇죠.
에비덴스 안 들어가니까 돌아서 가.
네?
돌아서 가. 절로 가면 되잖아, 지금. 저 뒤로 가, 저 뒤로. 이 앞에 문 열면 안 돼, 아직.
네.
저 뒤로 돌아가지고 저쪽 가는 거 알지?
네.
고양이 안 가? 어? 항상 가서 고양이한테 얘기해줘.
어?
문 열면 안 된다고.
어. 바로 우리 아이 직전에 바로 문 열고 뿌리지. 어? 민들레다.
어, 맞네. 요즘 밀레, 민들레 많더라.
어? 민들레다.
간지이 따라하네.
여기다 다 뿌려서 민들레 양식해야지.
에이.
여기다 확인했어. 자, 아니, 이게 아니라 도대체 저 비닐 있잖아.
아.
아, 창문으로 보고 저 비닐 보고 강아지인 줄 알고 깜짝 놀랐어. 창문으로 진짜 그, 그렇게 생겼어.
봐봐. 자, 우리 신발 어떡해.
근데 신, 신고 간다 무슨
아, 여기 놔둬야 되지 않아?
고양이
야, 내, 내 것도 좀,
빨리 가자. 가지가 필요 안 돼.
내 것 좀 도와줘.
아니 씨.
뒤로 가. 가. 가.
깜짝
간다, 간다, 간다. 아이, 드라마, 빼요, no, 빼요, 드라마, no, 빼, 드라마, no. 아, 뭐해, 빨리 가.
일로 와, 일로 와. 너네로 가져와. 거기 안 돼.
깜짝 놀래킬 수 있는 거 있어.
아니야.
그러면은, 여러분, 그냥 놀래킵시다. 산지져요. 아, 화장실 좀. 드라마, 어, 어. 자, 여러분. 작전이 뭐냐면, 산진이 화장실이나 이런 데 갔을 때 확 하고 놀래켜볼게요. 알겠죠? 산진이 놀래킬 사람. 자요. 강진이랑 이미 팀 맺었어요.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최대한 숨길게요.
아, 어둠. 어둠, 어둠.
오시가자! 지금 어떻게? 지금 문 나올 때 놀래킬게요. 지금, 지금 문 나올 때 놀래켜볼게요. 도저히. 산진아 빨리 입고 나와. 밖에 나가서 브롤스타즈 하자. 빨리 나와. 어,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 제일 편한데 안, 앉기.
그 내 방에 저기 배터리 충전 좀 해라. 혼자 자라. 배터리 충전 좀 해라고 박강진.
야. <coughs> 우와! 아이씨.
근데 우리가 밖에 나가서 놀아.
안돼, 오늘 보드게임 좀 하다가 나중에.
어.
이불을 내가 다시 빨아가지고 다시 이거.
야, 너희가 좀 쉬어.
엄마 진짜
잠깐만요. 자, 보드게임 좀 치워올게요. 보드게임이 끝났어요.
근데 에반데.
와! 야, 안 그래.
아, 우리 아까 전부터 몰카 못했습니다.
아, 죄송합니다. 어. 아, 산진이 놀래키기 몰카 실패. 아, 산진이 표정 아쉬운, 한심하죠. <laughs> 아,
그래 하면 안 돼. 어, 내가 보다 보이다 보이. 어, 그냥 영상
어, 아, 아쉽게 이대로 끝입니다.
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. 그랬어?
죄송합니다.
진짜 있어?
예, 오버, 오버 액션 한 거예요.
어, 아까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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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, 인사, 인사.
다 그러. 아!
오버 액션 하지 말고. 자, 자, 둘이, 일단 둘이 먼저 인사해.
아, 진짜 얘 너무 씨. 아, 안녕하세요.
아, 인사해.
아, 안녕하세요.
강진이도 인사, 강진이도 인사.
안녕히 계세요.
자, 자.
아, 어, 맞추고.
어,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